안녕하세요. SON Ministries Gman의 김정한 선교사입니다. 은퇴자의 탈신분화. 아마 이런 단어를 그동안 들어보시질 못했을 겁니다. 그런데 저는 요즘 그 황금기 선교사 운동을 하면서 이런 개념에 대해서 새로 공부하고 배우고 있습니다. 이것을 영어로 얘기한다면 저는 이렇게 얘기합니다. New Life Mapping이라고요. 매핑이라는 단어는 다 익숙하실 겁니다. 지도를 이제 그린다든지 지도를 따라간다든지 지도를 만든다든지, 이것이 이제 요즘 말하는 GPS의 하나의 단어죠. 그래서 저는 이 단어를 사용합니다. 자, 그러면 은퇴자의 탈신분화라는 개념은 무엇일까요? 우리 한번 생각해 보겠습니다. 미국에 오는 이민자는 누구나 법적인 신분 변화를 경험합니다. 아마 모두가 다 같은 경험을 했을 겁니다. 처음에는 입국 비자를 받고, 두 번째로는 체류 비자를 받습니다. 그리고 그것이 조건이 되면 영주권으로 변화를 받고, 그 다음에 우리 최종 목적인 시민권을 우리가 또 받습니다. 이것이 신분 변화 과정에서 있는 모든 과정인데요. 사실은 모든 과정 중에 고난과 고생들을 많이 합니다. 이것이 우리 이민자의 공통적인 면이라고 볼 수 있습니다. 그래서 이것을 저는 이민자의 탈신분화라고 얘기합니다. 그래서 신분이 합법화가 되면 자녀들의 학업이 문제가 해결이 되죠. 등록금도 그렇고요. 그 다음에 생활을 위한 합법적인 취업 자격이 생기고 또 여러 가지 사회보장 제도를 우리가 혜택을 받을 수가 있습니다. 그러다가 20년, 30년 열심히 살다 보면 어느덧 은퇴라는 시간이 다가옵니다. 그것이 미국에서는 65세 생일이 지나면 바로 은퇴자가 되는 것이죠. 물론 간호사라든지 다른 직업은 70까지도 얼마든지 갈 수 있고 또 개인의 선택에 의해서 그것이 진행이 됩니다. 그러다 보니 이런 생각들을 많이 하시는 것 같습니다. 은퇴한 다음에 이것이 인생이려니 하는 소위 체념적인 생각들이 들어오기 시작하는 겁니다. 나도 이제 끝이구나. 사회보장연금 타서 시니어 아파트 들어가서 편하게 인생 마무리하자 라는 생각들을 가집니다. 이것이 어떻게 보면 은퇴 계획이라고 볼 수 있습니다. 계획도 아닌 것이 은퇴 계획처럼 우리의 마음을 그렇게 정하게 만들어 간다는 것이죠.
그리고도 우리가 늘 우리의 삶에 그 생각을 해볼 때 내가 왕년에는 그래도 한가닥 했던 사람인데 라는 그런 아쉬움, 또 그런 연민, 이런 것들이 우리 인생에 있다는 것입니다. 그러나 누가 알아줍니까? 왕년을 이야기하는 것은 지금은 시시한 인생이라는 그런 뜻인가요? 스스로 그런 뜻 가운데 말씀하시는 건가요? 그런데 성경에는 왕년의 개념이 없습니다. 그냥 신앙생활을 어떻게 보면 잘못하신 거죠. 성경에는 절대로 은퇴라는 개념과 또 왕년이라는 개념이 없다는 것이죠. 우리가 나이가 들고 은퇴하면은 보통 표현으로는 황혼기라고 합니다. 그래서 인생의 황혼기를 어떻게 준비하십니까? 라는 질문도 우리가 받습니다. 그런데 착각을 우리가 하고 있다는 것은 황혼기가 아니라는 것이죠. 은퇴 이후는 오히려 우리 인생의 황금기라 얘기할 수 있는 시간이 시작이 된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인생의 황금기를 황혼기라고 잘못 착각하고 쓸쓸하게 인생을 마무리하는 분들이 너무 많으신 것 같아요. 요즘은 운전할 때 주소만 찍으면 GPS가 알아서 운전 방향을 가르쳐 줍니다. 그렇다면 우리가 은퇴 이후에 인생의 GPS를 잘 찍고 계시나요? 라고 질문을 드리고 싶어요. 그리고 어디로 가시고 계신가요? 라고 질문을 드립니다. 저는 이것을 New Life Mapping이라고 얘기합니다. 새로운 인생의 지도, 성령이 인도하시는 지도입니다. 새로운 인생의 지도가 없으면 진짜로 은퇴 이후에는 시시한 평범한 인생을 살다가 가게 됩니다. 저는 이렇게 격려드리고 싶습니다. 이제부터 선교에 참여하십시오. 그러면 황금기 인생으로 변합니다. 그래서 저희는 황금기 선교사가 되시도록 도와드리겠습니다. 섬겨드리겠습니다. 그리고 길을 알려드리겠습니다. 그동안 한 번도 살아보시지 않은 인생, 한 번도 가지 않았던 새로운 인생, 황금기 인생을 안내해드리겠습니다. 한방 선교팀, 음악 선교팀 또는 황금기 합창단 모두 기초부터 교육시켜드립니다.
그래서 단기 선교도 하시고 국내 전도도 하시고 커뮤니티 봉사도 하시고 가족과 개인 건강을 관리도 하시고 친구들에게도 봉사하시고 또 예수님도 전하시라는 겁니다. 이것이 황금기 선교사 새로운 인생입니다. 미리 위로를 드리고 싶습니다. 이 메시지를 받으신 분들은 선택을 받으신 분들이신데 이 기회를 잡으시면 황금기 인생이 시작되시고 아니면 그야말로 실버 인생, 황혼기 인생을 쓸쓸히 사시다가 가실 수 있는 확률이 크다고 생각합니다. 그래서 미리 위로를 드리는 것입니다. 저희는 매주 수요일 황금기 선교사 훈련과 교육이 있습니다. 한방 선교교실, 피아노 교실, 기타, 우쿨렐레 교실, 바이올린 교실, 합창단 훈련 이런 것들이 진행이 됩니다. 그리고 모두 가장 쉬운 기초부터 교육합니다. 완전 초보자들이라도 잘 배울 수 있도록 도와드립니다. 도전하시기 바랍니다. 은퇴하신 모든 분들, 일반 성도님들, 은퇴하신 목사님들, 은퇴하신 선교사님들, 그리고 평생 전문 직종을 가지고 사신 분들을 환영합니다. 그런 분들이 앞으로 많은 선교를 감당하실 수가 있습니다. 도전하시기 바랍니다. 새로운 인생 지도를 그리시기 바랍니다. 하나님께서 황금기 선교사로 엄청난 가능성을 심어주신 것을 믿고 황금기 인생을 사시기 바랍니다. 지금 연락주세요. 감사합니다. 대표 김정한 선교사였습니다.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안녕히 계십시오.